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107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정보란 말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정보는 지금 정말 많이 쓰고 있는 말이죠. 특히 인터넷, 지금 정보시대, 정보통신시대 이런 것으로 굉장히 많이 쓰고 있습니다. 어떤 것, 무슨 일을 하더라도 뭔가 정보와 관련되지 않은 말이 거의 없을 정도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자, 이 글자를 한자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정보는 뜻정이다. 그리고 갚을 보 또는 알릴 보 이런 글자를 쓰고 있습니다. 뜻이라는 것은 우리가 정이 있다 없다, 정이 많다 깊다 이럴 때 쓰는 정을 얘기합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어떤 정을 얘기하겠죠. 정은 사람으로서 정이라는 것은 주로 가슴으로 느끼죠. 옛날에는 가슴이면 이제 심장을 뜻합니다. 그래서 마음을 뜻하는 심방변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이제 푸를 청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발음이 이렇게 발음 요소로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말 발음은 다르지만은 중국식 발음이라든지 아마 비슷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발음뿐만 아니라 뜻으로도 이렇게 생각해 보면 푸르다고 하는 것은 상당히 깨끗한 상태를 얘기하겠죠. 불순물이 별로 없는, 특히 물 같은 경우라든지 물이 이렇게 푸른 물은 불순물이 별로 없이 맑은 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늘이 푸르다 하면 하늘에도 별 다른 뭐 구름이 없이 맑게 갠 하늘은 불순물이 없는 것이다. 그래서 순수하다, 깨끗하다 하는 그런 뜻을 아울러 가지고 있습니다. 푸르다라는 이 글자 속에. 그래서 깨끗한 마음이다. 내 마음에 거짓이 없고 진실하고 그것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뜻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이 정이라는 것이고, 네, 정 그렇게 쓰이겠습니다. 자, 그리고 갚을 보, 갚는다, 보답한다, 보상한다 하는 그런 경우에 이 보를 씁니다. 또는 알린다 할 때 알릴 보는 보도한다. 그런 요즘은 이제 방송 보도라든지 이런 보도가 많이 있습니다. 보고를 한다든지 그런 경우에 대해서는 갚을 보, 알릴 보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어떻게 해서 그런 글자가 생겼느냐 하면 이것은 다행이라는 다행행이라는 글자예요. 이것은 모양이 이런 글자와 좀 비슷하지요. 이것은 매울신이라는 글자예요. 매울신이라는 글자인데 이 윗부분에 이렇게 획이 하나 더 들어가 있다. 매울신자는 큰 침으로 사람의 살갗을 이렇게 파서 문신을 새기는 그런 큰 침이다. 쓰라리다 하는 그런 뜻인데 이 다행행자는 사실은 사람이 손에 차는 착고라 그럴까요? 옛날 말로는 요즘은 수갑이라 할까? 그렇게 형구의 하나입니다. 나쁜 짓을 해서 이렇게 잡혔을 때 손에 이렇게 넣어서 차는 수갑 같은 그런 모양을 얘기를 합니다. 지금 이 글자를 보면 그것을 확실히 알 수는 없습니다만 옛 글자를 보면 좀 비슷하게 되겠습니다. 자, 근데 그것이 수갑이 왜 다행으로 됐을까?
그것은 야, 수갑 차는 것으로 끝나서 다행이라는 것이죠. 옛날에는 사람을 처형을 하고 죽이고 이런 형벌도 굉장히 많았죠. 아주 무서운 형벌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요즘은 이제 문명사회에서는 아주 무서운 형벌은 별로 없습니다만 옛날에는 정말 그런 게 많았습니다. 그래서 손에 이렇게 수갑 정도 차는 정도로 끝났다. 얼마나 다행이냐. 그래서 다행행이다. 이렇게 많이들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설마 그럴까? 그런데 실제로 그렇습니다. 네, 그렇게 이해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여기, 그리고 이쪽 부분은 특별한 의미 없다고 해도 될 정도인데요. 글자가 이렇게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 이 글자와 이것은 병부절이죠. 사람이 이렇게 무릎을 꿇고 앉아 있는 모양입니다. 그리고 아래에 또 손을 뜻하는 또 우가 있습니다. 또 우는 손이죠. 네, 같은 다른 글자와 합쳤을 때는 손을 뜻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두 개를 합친 모양이 이런 모양입니다. 자, 그러면 생각을 해보시면 사람이 앞에서 무릎을 꿇고 있는데 뒤에서 손으로 민다라는, 이거 좀 별로 바람직하지 못한 모양입니다. 어쨌든 안 갚으라, 무엇을 갚는다. 내가 원수를 갚는다든지 보복을 해야 되겠다든지 할 때 사람을 수갑을 채우고 꿇어앉히게 하고 뒤에서 민다, 또 갚는다는 그런 뜻이 되겠죠. 물론 이 글자에는 꼭 나쁜 뜻으로 갚는다는 뿐만 아니라 좋은 것으로도 보언을 한다, 보답을 한다 그런 뜻도 다 씁니다만 원래 뜻은 갚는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럼 왜 알릴 보냐? 글쎄요. 이렇게 하기 전에 네 죄를 네가 알렸다 하고 이렇게 알리고 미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재미있는 글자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네. 알릴 보. 자, 그래서 이제 정보는, 그런데 뜻을 알리는 게 정보다. 뜻을 알린다. 정보라는 게 뜻을 알릴까요? 아, 그렇겠죠. 어떤 속에 있는 생각을 이렇게 알린다. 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사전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사물의 내용이나 형편에 관한 소식이다. 자료다. 그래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그런 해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군사나 국가 안보 등의 분야에서 어떤 방면의 정황이나 그에 관한 지식 또는 보고, 네, 이렇게 우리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 정도의 평범한 해설은 별로 이렇게 마음에 차지 않습니다. 이건 당연하지 않느냐. 근데 왜 하필 이렇게 정이라는 것은 뜻은 어떤 정황이 있다, 사정이 있다 할 때도 이 정을 쓰거든요. 근데 이것을 제가 이 글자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게 된 것은 오래됐습니다만, 이어령 선생님이 쓴 어떤 책을, 글을 읽다가 보니까 우리가 쓰는 정보화 시대의 정보라는 말은 원래 적정보고라는 그런 말을 줄인 말이다, 이런 얘기를 듣고 아, 정말 신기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적의 적정이라는 것은 적의 상황입니다. 적의 정세입니다. 지금 현재 적의 상황이 형편이 어떻다 하는 적정을 보고한다. 그러니까 어떤 첩자로 들어가서 스파이로 들어가서 그 적의 상황을 알아서 보고 이렇게 보고하는 것이다. 그 적정 보고를 줄여서 정보라고 한다 하는 것을 제가 듣고 좀 낱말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찾아보니까 아, 그렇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은 이 말이 나오기까지 좀 스토리가 있습니다. 스토리가 있는데 말씀을 안 드리겠어요. 왜냐하면 좀 복잡하기도 하지만 일본 사람들이 만든 말이고 이래서 막 이건 막 중국이나 우리나 다 같이 쓰므로 스토리는 제가 말씀을 안 드리겠는데, 어쨌든 이것은 명치시대 일본의 사람이 프랑스 육군의 어떤 군사 관련 책을 보면서 그 말을 해석을 하면서 이렇게 만드는 말이에요. 예, 어쨌든 정보라는 것은 적정을 보고하는 것이다. 자, 우리가 지금은 정보라는 말은 이제 굉장히 여러 가지로 쓰입니다만, 영어로 보면 이제 이런 인포메이션이라든지 또는 인텔리전스라든지 이런 말 다 같이 이제 정보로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막 둘 다 뭐 제가 이 말의 어원이나 이것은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만, 실제적으로 쓰일 때는 이 인텔리전스라는 것은 주로 군사나 국가 안보 관련된 정보 막 그런 쪽으로 좀 치우쳐서 쓰고, 그 이외에 일반적인 상황이나 막 그런 것은 이 인포메이션을 가지고 정보로 많이 번역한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적정을 보고하면 간첩이 나오겠죠. 첩보, 첩보라는, 첩보, 우리 첩보 작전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만 첩보가 있죠. 이 첩은 염탐할 첩입니다. 그리고 이 글자를 써서 간첩이다, 스파이, 그런 얘기가 되죠. 그리고 방첩이다. 방첩은 요즘은 얘기를 잘 안 합니다만 예전에 저희가 어렸을 때는 굉장히 많이 쓴 얘기예요. 간첩을 막는다는 뜻이에요. 간첩을 잡아라, 간첩을 막아라 하는 것이 방첩이죠. 그래서 예전에는 반공, 방첩 뭐 이런 말이 많이 있었습니다. 표가. 염탐할 첩을 한번 보면 조금 재미있습니다. 염탐한다 하는데 말을 뜻하는 말언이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이렇게 ip사귀를 뜻하는 그런 말입니다. 나무의 ip사귀는 여기 위에다가 풀초를 붙이면 나무 ip사귀가 됩니다. ip사귀 엽이 됩니다. 자, 풀을 굳이 붙이지 않더라도 나무 위에서 이렇게 자라나는 잎을 얘기합니다. 나뭇잎을 얘기합니다. 자, 우리가 나뭇잎을 보면 얇지 않습니까? 아주 두꺼운 나무, 뭐 고목나무는 간혹 있습니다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고목나무 같이 두껍다 하더라도 다른 판자나 뭐 다른 재질에 비하면 얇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일반적인 나뭇잎은 굉장히 얇죠. 어떤 것은 비춰보면 비칠 정도로도 얇습니다. 그렇게 얇은 나뭇잎처럼 얇은 어떤 재질에 뭔가 내가 알아낸 것을 말로 적어서 보고한다는 그런 뜻이에요. 네. 그래서 이것이 첩보다 할 때, 첩자다 할 때 쓰는 염탐하다 하는 염탐할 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첩보는 내가 염탐한 것을 보고하는 것이죠. 네. 정보란 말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